아, 국장님.
네, 2021년 11월 18일 서울 서부지법에서 있었던 유시민 작가의 두 번째 공판을 보고 왔습니다. 이 사건은 2019년 12월 노무현재단 유튜브 알릴레오 채널에서 유시민 당시 이사장이 검찰이 재단 계좌를 들여다본 것 같다는 질문에서 시작된 사건입니다. 결국에는 유시민 이사장이 재단 홈페이지에 2021년 사과문을 게시하면서 자신의 추측이 잘못되었음을 사과하는 것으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이게 고발돼서 재판이 열렸어요. 요즘 고발사주랑 같이 뜨거운 법세련이라는 단체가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이 재판에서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유시민 작가의 재판은 아주 간단한 재판입니다. 유시민 작가가 라디오에 나와서 한동훈 사법연수원 부원장의 명예를 악의적으로 훼손시켰다 라고 마치 검찰의 마음을 텔레그램으로 전달받은 것처럼 법세련이 고발해서 검찰이 신속하게 기소하고 재판이 열리게 된 겁니다. 거의 모든 기자들이 오늘 있었던 재판에 대한 기사를 개판으로 썼는데 2019년 12월 알릴레오 방송에서는 유시민 이사장이 한동훈 검사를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2019년 12월에는 검찰이 계좌를 들춰본 사실만 확인했다고 한 거예요. 그때는 윤석열 검찰에게 공개 질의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0년 그 유명한 검언유착 사건을 MBC가 터뜨리게 됩니다. 검찰과 언론이 합작해서 유시민의 비위를 찾아내려고 했던 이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되자 당연히 당사자인 유시민 이사장이 라디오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게 4월 3일 방송이고 그 뒤에 이동재 전 채널A 기자의 변호인이 한동훈 검사와 이동재 기자의 녹취록을 공개해버립니다. 그래서 당사자인 유시민 이사장이 또 7월 24일 라디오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이때가 와서야 한동훈 검사라는 이름이 나온 겁니다. 마치 2019년부터 한동훈 검사 이야기를 한 것처럼 기자들이 기사를 썼는데 이건 멍청한 것이든지 무능한 겁니다. 아니면 창피한 줄 모르는 사람이거나. 어쨌거나 유시민 작가의 입장에서 은행에서 노무현재단 계좌를 검찰이 들여다본 것은 맞는데 도대체 무슨 이유로 들여다본 것인지 알 수가 없었는데 검언유착 보도를 보니까 한동훈 검사장이랑 이동재 전 채널A 기자랑 자기 비위를 찾으려고 노력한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자신의 비위를 찾으려고 했던 한동훈 검사장이 노무현재단 계좌를 들여다본 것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추측을 해본 겁니다. 그리고 단지 방송에서 그 사실을 바탕으로 추측해봤다는 이유로 검언유착 사건의 피해자인 유시민 작가가 재판을 받게 된 겁니다. 그 뒤에 시간이 지나서 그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고 노무현재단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올리고 에이 유시민 거짓말쟁이네 라는 많은 비판이 있었던 것까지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 재판에서 제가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검찰이 노무현재단 계좌를 2019년 들여다본 것도 사실이고 계좌를 들여다보면서 통지유예 조치를 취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검찰이 2019년 2월에 어떤 국회의원 수사를 개시하면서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 노무현재단 계좌를 들여다봤다는 겁니다. 수사기관에서 계좌를 들여다보면 그 당사자에게 일주일 안에 통지를 해야 하는데 그렇게 대놓고 수사를 하면 범죄자들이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익금 같은 걸 바로 은닉해버릴 수도 있으니까 통지 유예 청구를 합니다. 그러면 6개월 동안 통지서가 안 날라갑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2019년 2월에 압수수색 영장으로 노무현재단 계좌를 검찰이 들여다보고 통지유예 청구를 했습니다. 그러면 2019년 12월에는 통지유예 기간이 끝났으니까 수사기관이 금융계좌를 조회해봤다는 통지서를 노무현재단에 보내야 하는데 노무현재단은 그런 통지서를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2020년 말이 되어서야 검찰이 계좌를 조회해봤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2021년 1월에 정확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 남부지검에서 압수수색 영장으로 2019년 2월 노무현재단 계좌를 조회한 겁니다. 유시민 이사장의 주장이 맞았던 거예요. 그런데 서울 남부지검은 그때 당시에 뭐라고 공식 입장을 내놓았었냐면 신라젠 계좌를 추적한 결과 노무현재단이나 유시민 이사장과 관련된 혐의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했었습니다. 당연히 다른 국회의원 수사를 하다가 계좌를 들춰본 거니까 신라젠 수사랑은 상관이 없죠. 완전히 말장난을 친 겁니다. 심지어 그 국회의원 수사하고 노무현재단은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그래서 변호인 측이 압수수색 영장에 뭐라고 써있길래 노무현재단 계좌를 들춰본 거냐고 열람 등사를 신청하자 검찰 측이 거부했습니다. 결국에 노무현재단 계좌를 검찰이 들춰봤다는 유시민 작가의 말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제대로 보도한 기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고양이뉴스 원재현이었습니다. 안녕!
국장님 촬영만 시작하면 밥 달라고 저러고 있어요.